소재나 자체가 아동 유괴나 납치 관련해서 다룬 건데 꼭 뭐 모성애를 경험해야 연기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최근에 좀 득녀도 하시고 하셨잖아요. 그래서 오늘 완성본을 못 보셨다고는 하셨는데 아이가 있기 전에 연기한 작품인데 어쨌든 지금 엄마가 되셨으니까 그 이후에 이런 소재를 접하고 완성본을 보는 이후에는 좀 어떤 깊이감이나 마음의 좀 아픔이라고 해야 되나? 이런 게 받아들이는 게 훨씬 좀 그 무게감이나 강도가 다르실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어떤지 궁금합니다.
네. 어, 정말 엄마가 되고 보니까 아, 진짜 저런 사건이 생기면 정말 미쳐버릴 것 같더라고요. 정말 모든 엄마들이 얼마나 속상하실까 그런 마음도 더 공감하게 됐고요. 촬영 전에는 제가, 어, 임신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그 엄마의 그런 감정 같은 거를, 어, 백 퍼센트 느끼진 못했지만 그럴 것 같다고 예상은 하면서 이럴 거야 라고 상상하면서 찍었었거든요. 근데 그때 찍었던 감정과 지금의 감정은 비슷한데 지금이 더 훨씬 더 강도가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근데 영화적으로 표현해서 나올 때는 비슷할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어쨌든, 어, 정말 엄마가 돼서 보니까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이 영화를 보시는 다른 어머니들도 그렇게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